저거 일화방 때부터 하나도 안 했죠.
우리 제거 한다?
<laughs> 예?
아, 저거 하나도 딸기 큰데 말라고.
그죠? 어떻게 먹이느냐, 어떻게 키우느냐지. 일화방 때는 몇 개 정도나 수확한 것 같아요, 꽃대에서? 한 꽃대에서?
작년보다 조금 개수가 좀, 좀 작더라.
올해는 좀 뜨거워가지고 좀 약간 사이즈가 작게 익었었잖아요, 그때. 그래서 인산칼슘 만든 거예요, 제가. 이제 이거 뒷열매 커지는 거 봤잖아요. 이것도 그렇잖아요. 지금 야가 커졌잖아. 그죠? 이거 봐봐. 한 포기에서 지금. 여기 보시면 앞에 익은 거보다 요 뒷열매가 더 크잖아요. 지금 현재 안 익은 놈이. 요 앞에 익은 거하고 비교해보세요. 요거 지금 나이가 좀 빠르잖아요. 다 익었잖아요, 얘네. 이 뒷열매는 뒤가 안 익었잖아, 지금. 야가 더 크죠? 응, 야가 더 크잖아요. 그죠? 얘는 이틀 동안 더 커야 된단 말이에요, 이 두 개는. 얘는 오늘 따도 되는 놈이고. 그죠? 이거 경도 잡자는 건 당연한 거예요, 인산칼슘 주면서. 근데 이게 세월이 갈 때 얘가 이십 일 동안 컸냐 안 컸냐예요. 씨숫자가 많으면 특으로 크는 거고, 근데 농가들이 씨숫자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꼭지점이 안 큰다고 대부분. 이렇게 봐봐요. 이 비대 속도가 늦거든 보면은. 꼭지점 다 익어버렸으니까 안 크고 요 뒤에만 조금 크네 크네 하고 키우는 게 대부분이거든요. 근데 요즘 크는 놈은 이거 봐봐요. 음. 앞에 꼭지가 확 벌어지잖아. 앞뒤 구분 안 되죠. 저것이 제가 인산칼슘 만든 이유야. 이거 봐요. 예전에 거의 형성된 놈은 꼭지가 안 벌어졌죠? 근데 요즘 벌어지는 놈은 앞에서부터 벌어진다고 이렇게 씨가. 근데 이게 겨울에는 조금만 관리하면 그렇게 되는데 봄에는 원체 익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 관리할 시간이 없잖아. 이거 좀 수정 걸리고 커오는 속도 봐봐요. 엄청 굵게 나오죠 지금. 음. 빨리 내려와요 이게. 그래서 예, 돌아서면, 돌아서면 커버리니까 익지.
아, 돌아서면, 돌아서면 뭐.
<laughs> 돌아서면 커면, 커면 이거 얘가 커지면 익죠.
아,
이게 지금 반응들이 요게 크더라고요. 봐봐요. 요즘 삼 번 꽃 피고 있는데 일 번 꽃 화탁이 이렇게 벌써 커졌어.
음.
그죠? 보통 요 정도 되면 칠 번 꽃 정도 필 때 요 정도 되잖아, 크기가. 그죠?
음.
그래서 이걸 일주일에 한 번 주기는 좀 아까우실걸? 조금 펜터를 더 해, 빨리 해요. 그래야 여기가 키 크는 것도 잡히지. 옷자람 방지도 되니까.
사 일에 한 번, 한 오 일에 한 번 줘야 되겠다.
사, 오 일에 한 번씩 주세요.
음.